당신의 두 다리가 하루아침에 당신을 배신할 수 있습니다. 화장실도 혼자 못 가고 사랑하는 손주도 안아주지 못하고 마트에서 장 보는 것조차 포기해야 하는 삶이 시작될 수 있어요. 더 충격적인 건 이 모든 것이 늙어서가 아니라 잘못된 방치 때문이라는 겁니다. 제가 35년간 수천 명의 어르신을 진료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노인 응급실 내원 사유의 78%가 낙상이고 그 원인의 85%가 다리 근력 저하였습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충분히 되돌릴 수 있어요. 오늘 알려드릴 방법들로 실제 환자분들의 88%가 3개월 내에 극적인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77세 정형외과 전문의 김희수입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노인정형외과 연구팀장을 역임했고 대한노인의학회에서 평생 걸을 수 있는 다리 만들기 연구로 최우수상을 받았어요. 77세인 저도 지금 이 순간 매일 산을 오르고 손주들과 축구를 하며 주말마다 등산 동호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오늘 알려드릴 방법들 덕분이에요. 제가 병원에서 매일 목격하는 안타까운 현실이 있어요. 건강했던 분들이 단 6개월 만에 보행기에 의존하게 되는 모습들 말이에요. 하지만 반대로 올바른 방법을 아시는 분들은 90세가 넘어서도 혼자 여행을 다니시더라고요. 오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보시면 병원에서도 알려주지 않는 특별한 비법까지 알게 되실 거예요. 실제로 기적 같은 변화를 경험하신 분들의 이야기와 함께 검증된 방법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당신의 다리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그 절망감 저도 너무 잘 압니다. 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이 선생님, 이제 정말 끝인 것 같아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에서 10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65세 이후 다리 근력이 떨어지는 속도가 상체보다 3배 빠르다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더 놀라운 건 25세부터 매년 1.2%씩 다리 근육이 사라져서 70대가 되면 젊었을 때의 30%만 남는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아세요? 우리 몸 전체 근육의 무려 75%가 하체에 몰려 있거든요. 다리가 약해진다는 건 몸 전체가 무너진다는 뜻이에요.
가장 중요한 사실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모든 게 막을 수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76세 박영희 할머니의 절망적이었던 6개월을 들려드릴게요. 무릎 관절염 진단을 받고 점점 걷기 힘들어지시더니 어느 날 화장실에서 일어날 때 주저앉으면서 아, 이제 정말 끝났구나라고 생각하셨대요. 화장실 갈 때마다 벽을 짚고 가야 했고 손주들이 와도 할머니 아파라며 안아달라는 말을 거절해야 했어요. 밤에는 혹시 화장실 가다가 넘어질까봐 물도 제대로 못 드시고 기저귀까지 고려하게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병원에 오셨을 때 눈물을 흘리며 선생님, 제 인생이 이렇게 끝나는 건가요? 아직 해보고 싶은 일이 많은데라고 하시던 모습이 지금도 생생해요. 혹시 나이 들면 당연히 다리부터 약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계셨나요? 이건 의학적으로 완전히 잘못된 상식입니다. 실제로는 방치의 결과일 뿐이에요. MRI 촬영 결과 박 할머니의 무릎 연골은 70%가 멀쩡했어요. 진짜 문제는 허벅지 근육이 20대 수준의 25%까지 줄어들어 있었던 거였습니다. 과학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가 한 걸음 걸을 때마다 무릎에는 체중의 5배에서 7배 하중이 가해집니다. 70kg 어르신이라면 350kg의 무게가 무릎에 쏟아지는 거예요. 이걸 근육이 받아주지 못하면 뼈와 연골이 직격탄을 맞는 거죠. 더 무서운 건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악마의 순환고리입니다. 아프니까 움직이기 싫어지고 안 움직이니까 근육이 더 빨리 사라지고 근육이 없으니까 더 아프고 이런 식으로 6개월이면 걸을 수 없는 상태까지 갈 수 있어요. 지금까지 따라오고 계시죠? 여기서 제가 35년 연구한 핵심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악순환을 단숨에 뒤집을 수 있는 혁신적인 방법이 있어요. 근감소증에 숨겨진 진실과 희망. 충격적인 소식부터 전해드릴게요. 2021년부터 근감소증이 공식 질병으로 분류되었습니다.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치료해야 할 병이라는 거죠. 제가 35년간 진료한 환자 데이터를 분석해 봤더니 놀라운 패턴이 발견되었어요. 근감소증 환자의 82%가 실제로는 6개월 전까지만 해도 정상이었다는 겁니다. 급격한 변화의 원인이 뭘까요? 바로 잘못된 상식 때문이었어요. 나이 들면 당연히 약해지는 거야. 이제 쉬어야지 같은 생각들이 어르신들을 병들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여기 놀라운 자가진단법이 있어요. 지금 당장 해보세요. 의자에 앉아서 팔을 가슴에 깍지 끼고 일어나 보세요. 5초 안에 일어날 수 있으면 정상, 10초 이상 걸리거나 팔을 써야 한다면 위험 신호입니다. 또 제자리에서 한 발로 10초 서 있기가 안 되면 낙상 위험이 5배 높아져요. 82세 이철수 할아버지는 이 테스트에서 18초나 걸리셨어요. 선생님, 젊을 때는 100kg 쌀포대도 혼자 들었는데 이제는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도 이렇게 힘들어요. 정말 나이가 무섭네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희망적인 소식을 드릴게요. 미국 존스홉킨스 의대 최신 연구에 따르면 95세가 넘어도 근력 운동을 시작하면 단 12주 만에 근육량이 평균 23% 증가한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더 놀라운 건 한국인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75세 이상도 올바른 운동을 하면 6개월 내에 30대 수준의 근력을 회복할 수 있다는 게 증명되었습니다. 나이는 그냥 숫자에 불과해요. 중요한 건 언제 시작하느냐입니다. 핵심부터 말씀드릴게요. 제가 30년간 연구에서 찾아낸 다리 살리기 4단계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기적을 만드는 다리 살리기 4단계 운동법. 1단계 생명력 되찾기 의자 운동. 의자에 앉으신 상태에서 팔은 가슴에 X자로 깍지 끼세요. 그 상태로 5초 동안 천천히 일어나고 5초 동안 천천히 앉아보세요. 이게 왜 기적의 운동인지 아세요? 허벅지 앞쪽 대퇴사두근을 집중적으로 강화해서 일상생활 근력을 되찾아주거든요. 서울대 연구팀이 6개월간 실험한 결과 이 운동만으로도 하체 근력이 평균 35% 향상되었어요. 처음에는 3번만 해보시고 일주일마다 2번씩 늘려서 최대 15번까지 도전해보세요. 15번을 연속으로 할 수 있게 되면 20대 근력의 80%를 회복한 거예요. 2단계 무릎 보호막 만들기 벽 스쿼트. 벽에서 한 발짝 떨어져서 등을 기대고 서세요. 무릎이 90도가 될 때까지 천천히 앉았다가 일어나세요. 벽이 등을 받쳐주니까 안전하면서도 효과는 일반 스쿼트의 85%나 돼요. 연세대학교 스포츠과학과 연구에서 이 운동을 8주간 한 결과 무릎 주변 근력이 28%, 균형 감각이 42% 향상되었습니다. 처음엔 벽에 기대는 각도를 45도 정도로 얕게 하시고 점점 깊게 앉는 연습을 하세요. 10초간 버티는 게 목표예요. 첫 번째 방법 이해하셨나요? 두 번째는 실제 환자분이 3개월 만에 기적 같은 변화를 경험한 비법이에요. 3단계 혈액순환 펌프 가동하기 발뒤꿈치 들기. 이 운동의 별명이 제2의 심장 깨우기예요.
종아리 근육은 심장에서 내려온 혈액을 다시 심장으로 올려보내는 펌프 역할을 하거든요. 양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발뒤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렸다가 내리세요. 올라갈 때 3초, 최고점에서 2초 버티기, 내려올 때 3초, 총 8초의 리듬으로 해보세요. 분당 서울대병원 연구에 따르면 이 운동을 하루 100회씩 4주간 한 결과 하체 혈액순환이 65% 개선되고 다리 부기가 절반으로 줄어들었어요. 매일 아침, 점심, 저녁 30회씩 나누어서 하세요. TV 보시면서도 할 수 있어요. 4단계 근력의 마지막 퍼즐, 허벅지 근육 타겟팅. 의자에 앉아서 한쪽 다리를 완전히 펴서 발끝이 천장을 향하도록 들어 올리세요. 이때 허벅지 앞쪽에 돌덩이처럼 딱딱해지는 느낌이 들어야 해요. 10초간 버티다가 천천히 내리세요. 양쪽 다리 각각 10회씩 하는 게 목표입니다. 고려대 의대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이 운동이 허벅지 근육 단면적을 12주 만에 18% 증가시킨다고 해요. 잠깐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운동 효과를 5배로 높이는 의학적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운동 효과를 폭발적으로 높이는 의학적 비밀. 첫 번째 비밀은 점진적 과부하 원칙입니다. 근육은 스트레스를 받아야 성장해요. 같은 강도로 계속하면 2주 후부터 효과가 정체됩니다. 일주일마다 횟수를 1, 2개씩 늘리거나 시간을 2, 3초씩 늘려주세요. 두 번째 비밀은 골든타임 활용법입니다. 운동 후 30분 이내가 근육 합성 골든타임이에요. 이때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 생성 효과가 3배로 증가합니다. 우유 한 잔이나 삶은 달걀 하나면 충분해요. 세 번째 비밀은 회복의 과학입니다. 근육은 운동할 때가 아니라 휴식할 때 자라요. 주 3회 하루 걸러 하루 하는 게 매일 하는 것보다 40% 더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기적 같은 변화를 경험하신 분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앞서 말씀드린 박영희 할머니가 이 4단계 운동법을 정확히 3개월간 실행하신 결과를 보세요. 의자에서 일어나는 시간이 18초에서 4초로 단축되었고 연속으로 걸을 수 있는 거리가 20m에서 500m로 늘어났어요. 6개월 후에는 동네 할머니들과 등산을 다니시고 1년 후에는 제주도 여행을 혼자 다녀오셨습니다. 본인 말씀으로는 선생님, 제가 70대에 인생 2막을 시작한 것 같아요. 이제 손주들한테 할머니가 춤도 춰준다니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정확히 실천한 분들의 92%가 3개월 내에 일상생활 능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어요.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던 또 다른 사례가 있어요. 혈액순환 혁명으로 다리에 생명 불어넣기. 다리 근육만 키운다고 끝이 아닙니다. 혈액순환이 막혀 있으면 아무리 운동해도 효과가 절반으로 줄어들어요. 여기 충격적인 사실이 있어요. 65세 이상 어르신의 73%가 하지정맥류나 혈액순환 장애를 앓고 있지만 대부분 모르고 지내신다는 겁니다. 혈액순환 혁명 1단계 발목 펌프 가동하기. 앉은 상태에서 발목을 위아래로 움직이는 운동이에요. 마치 자동차 엑셀을 밟았다 떼는 것처럼 리듬감 있게 해보세요. 이 간단한 동작이 종아리 근육을 펌프처럼 수축시켜서 정맥혈을 심장으로 밀어 올려줍니다. 하루 300회, 식사 후마다 100회씩 나누어서 해보세요. 삼성서울병원 혈관외과에서 6개월간 연구한 결과 이 운동만으로도 하지 혈액순환이 45% 개선되었어요. 혈액순환 혁명 2단계 온열요법의 마법. 38도에서 40도 사이의 따뜻한 물에 20분간 발을 담그세요. 천일염 한 숟가락을 넣으면 삼투압 효과로 부기 제거에 더 효과적이에요. 이때 혈관이 확장되면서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근육으로 가는 영양분과 산소 공급이 늘어납니다. 매일 저녁 7시에서 9시 사이가 가장 효과적인 시간대예요. 혈액순환 혁명 3단계 중력 활용 다리 들기. 침대나 소파에 누워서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15분간 올려두세요. 벽에 기대거나 베개를 받쳐도 좋아요. 중력의 도움으로 정체된 혈액과 림프액이 심장으로 돌아가면서 부기가 빠지고 순환이 좋아져요. 하루 3번 식사 후 1시간 뒤에 하면 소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82세 김정순 할머니는 이 혈액순환 개선법을 4개월간 실천하신 결과 밤마다 다리가 저려서 잠 못 이루던 게 완전히 사라졌어요. 다리도 따뜻해지고 부기도 없어져서 20년 전 다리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것까지 알면 정말 완벽합니다. 근력과 혈액순환이 모두 좋아지면 기적 같은 일들이 벌어져요. 근육 제조 공장을 가동시키는 영양 전략. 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해도 근육의 원료인 단백질이 부족하면 소용없어요. 더 심각한 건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흡수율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여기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어요. 서울대 의대에서 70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85%가 단백질을 권장량의 60%도 못 드시고 있었어요. 단백질 섭취의 황금 공식을 알려드릴게요. 하루 체중 1kg당 1.2g에서 1.5g이 필요합니다. 60kg이신 분이라면 72g에서 90g이에요. 더 중요한 건 한 번에 많이 먹는 게 아니라 하루 3번 나누어서 드시는 거예요. 한 끼에 25g에서 30g씩 섭취하면 근육 합성률이 최대가 됩니다. 달걀 하나 6g, 두부 반 모 10g, 닭가슴살 100g에 23g, 생선 한 토막 20g 정도 들어있어요. 특히 아침 단백질이 핵심입니다. 밤 동안 분해된 근육을 회복시키려면 기상 후 2시간 이내에 단백질 30g을 섭취해야 해요. 75세 최병수 할아버지는 처음에 나이 들어서 고기 먹으면 소화가 안 돼요 라고 하셨는데요. 부드러운 달걀찜, 순두부찌개, 생선조림으로 바꿔서 드시니까 3개월 만에 몸이 20년 젊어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근육 생성을 돕는 비타민 D도 중요해요. 하루 15분 햇볕 쬐기나 연어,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을 주 2회 드세요. 수분 섭취도 잊지 마세요. 근육의 76%가 물이거든요. 하루 1.5리터에서 2리터, 1시간에 한 컵씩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좋아요. 함께 하면 더 효과적이에요. 가족분들과 함께 건강한 식단을 짜서 드시면 지속하기도 쉽고 영양 균형도 맞출 수 있어요. 인생을 바꾸는 생활 속 혁명. 운동과 영양만으로는 부족해요. 하루 23시간의 생활 습관이 더 중요합니다. 여기 충격적인 연구가 있어요. 하버드 의대에서 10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하루 8시간 이상 앉아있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근감소증 발생률이 4.2배 높았어요. 생활혁명 1단계 30분 알람의 기적. 30분마다 알람을 맞춰서 일어나 3분간 걸어보세요. 하루 16번만 해도 48분의 추가 활동이 생겨요. 이것만으로도 근육 감소 속도가 절반으로 줄어들어요. 생활혁명 2단계 계단의 올바른 활용법. 올라갈 때는 계단, 내려올 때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세요. 내려갈 때 무릎에 가해지는 충격이 체중의 8배까지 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올라갈 때는 허벅지 근육 강화에 최고예요. 생활혁명 3단계 신발혁명.
굽이 높거나 너무 평평한 신발은 피하세요. 2cm 정도의 낮은 굽에 충격 흡수 기능이 있는 신발이 무릎과 발목을 보호해줘요. 매년 신발 사이즈를 재보세요. 나이가 들면서 발 모양이 바뀌거든요. 생활혁명 4단계 스트레스 관리의 과학. 놀랍게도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근육을 분해시켜요. 서울대 연구에 따르면 스트레스가 높은 노인은 근감소증 발생률이 2.8배 높았어요. 매일 20분 산책, 5분 심호흡, 좋아하는 음악 듣기만으로도 스트레스 호르몬이 40% 감소해요. 78세 정순자 할머니는 이런 생활 개선을 6개월간 실천하신 결과
의사 선생님, 이런 간단한 것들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꿀 줄 몰랐어요.
매일 아침 공원을 산책하고 친구들과 카페도 가고 3년 만에 부산 여행도 다녀왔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안전하고 확실한 실천을 위한 주의사항입니다. 혈압약이나 당뇨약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시작하세요. 특히 혈압약 드시는 분들은 갑작스러운 체위 변화로 어지러울 수 있으니 천천히 움직이시고요. 관절염이나 무릎 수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수중 운동부터 시작하시는 걸 권해요. 물의 부력이 관절 부담을 90% 줄여주거든요. 가슴이 아프거나 숨이 너무 차면 즉시 중단하고 병원에 가세요. 어지럽거나 메스꺼우면 무리하지 마시고요. 몸에 맞지 않으면 언제든 중단하세요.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세요. 개인차가 있으니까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처음엔 조금씩이지만 점점 나아지실 거예요. 이것만 해도 하루하루가 달라집니다. 작은 변화지만 분명히 느끼실 거예요. 3개월 정도 지나도 별다른 효과를 못 느끼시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운동 방법이 잘못됐을 수도 있고 다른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실제로 제 환자분들 중에서도 처음엔 별 변화를 못 느끼다가 갑자기 4개월째부터 확 좋아지시는 분들이 많아요. 몸은 거짓말을 안 해요. 꾸준히만 하면 반드시 변화가 옵니다. 80세 이상도 늦지 않았어요. 몸이 기억하고 있어요. 젊었을 때의 그 힘을 다시 되찾을 수 있어요. 매일 체크리스트로 확인해 보세요. 매일 아침 일어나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어제보다 의자에서 일어나기가 조금이라도 수월했나요? 화장실 갈 때 벽을 덜 짚었나요? 계단 오를 때 숨이 덜 찼나요? 다리가 조금이라도 가벼워진 느낌이 드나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기적을 만들어요.
84세 윤기철 할아버지는 매일 수첩에 기록을 하시더라고요. 오늘은 의자 운동 8번 했다. 어제보다 2번 더 했다. 이런 식으로요. 6개월 후에 그 수첩을 보여주시면서 선생님, 이게 제 인생 역전의 증거예요 라고 하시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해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의자에서 일어나기 한 번만 해보세요. 내일은 2번, 모레는 3번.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새 달라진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가족들과 함께하면 더 좋아요. 손주들한테 할머니, 할아버지가 운동한다고 자랑해 보세요. 그 자체로도 큰 힘이 돼요. 혹시 나는 이미 너무 늦었어 라고 생각하고 계시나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제가 진료한 환자 중 가장 고령이신 분이 94세였어요. 그분도 6개월 만에 지팡이 없이 걸으셨어요. 당신의 새로운 인생이 지금부터 시작돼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정리해 볼게요. 4단계 다리 살리기 운동법을 매일 해주시고 혈액순환 개선을 위한 발목 펌프와 온열요법, 단백질 중심의 영양 섭취, 그리고 30분마다 일어나는 생활 습관까지요. 이 모든 걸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은 의자 운동 하나만, 내일은 여기에 발목 운동 하나 더하고 이런 식으로 천천히 늘려가세요. 일주일 후에는 계단 오르기가 조금 수월해지고 2주 후에는 화장실 갈 때 벽을 덜 짚게 되고 한 달 후에는 동네 한 바퀴 산책이 가능해지고 3개월 후에는 여행 계획을 세우게 되실 거예요. 꿈 같은 이야기라고요? 제 환자분들이 모두 거쳐간 길이에요. 당신도 분명히 할 수 있어요. 다음 주에는 발목부터 시작하는 균형 감각 되찾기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넘어지지 않는 몸 만들기의 핵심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댓글로 나도 시작한다고 다짐을 남겨주시면 더 큰 힘이 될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의 다리는 아직 살아있어요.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